자, 녹화를 시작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강동호고요. 자, 현재 시간 오후 세 시 사십칠 분이고요. 네 시 생방송 진행하기 이전에 공지사항이 있어서 녹화방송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내일 상장하는 유진스팩 십이 호, 이지스도 같이 상장을 하죠. 이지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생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다뤄드렸었고, 내일 유진스팩 십이 호와 같이 생방송 진행을 합니다. 최근에 스팩 관련주의 관심도가 상당히 높아지고 있죠. 본래 스팩 공모주에는 의무보유 확약이 붙지 않는 것이 보통이었습니다만, 최근에 확약 관련 정책이 변경이 되면서 스팩 공모주에도 확약이 붙기 시작을 했거든요. 하지만 이번 유진스팩 십이 호 같은 경우에는 의무보유 확약이 없습니다. 그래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상장일 유통규모가 백억 원이 넘어가고 있어요. 반대로 내일 상장하는 이지스 같은 경우에는 의무보유 확약이 붙고 유통 물량을 줄여놨기 때문에 최근에 아이피오 유행이 계속이 되면서 락업 물량으로 수혜를 보는 기업들이 상당히 많죠. 자, 아무튼 어려운 내용이기 때문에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유통 가능 물량이 적어야지 주가가 한번 상승했을 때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을 때 빠르게 나와준다라는 단점도 있겠습니다만, 최근에 공모주와 스팩 관련 종목들의 관심도가 집중되고 있는 와중에 이지스가 상장을 하고 유진스팩 십이 호가 상장을 하는 만큼 단독 상장이 아니기 때문에 의무보유 확약이 붙어있는 이지스의 수급들이 몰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내일 시초가에 어떻게 대응하는지에 따라 여러분들 주식 계좌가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이번 유진스팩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칠십 퍼센트 수익을 확정짓고 넘어갈 거고요. 왜 백 퍼센트가 아닌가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번 스팩 같은 경우에는 유진투자증권 단독이고요. 의무보유 확약이 없는 만큼 내년 상반기에 예정되어 있었던 협상 일정들을 올해 하반기로 끌고 오면서 그 첫 번째 시발점이 당장에 이번 달 말이죠. 어느 정도 일정을 명확하게 해놓고 있기 때문에 이 일정의 변동성에 알맞게 우리는 기대감만 수익으로 가져가는 방식으로 포트를 구성을 해 나갈 거고, 우리가 대부분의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슈가 있고 일정이 있으면 N자형 파동으로 올라간다라고 흔히들 말을 하잖아요. 하지만 스팩주 같은 경우에는 N자형 파동이 아닌 매자형 파동으로 산처럼 주가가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일정 맞춰 수급들 동반하면서 주가 끌어올렸다가 본인 자리로 돌아오고, 다시 한번 일정 맞춰 수급들 몰렸다가 본래 자리로 돌아오는, 락업 물량이 붙지 않았다라는 건 그만큼 자신 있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해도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신형 스팩 같은 경우에는 상장하는 것들마다 빵빵빵빵 터뜨려 주면서 좋은 결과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추후에 상장했던 삼성 스팩 십이 호, 미래에셋 비전 스팩 구 호, 엔에이치 스팩 삼십이 호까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진 스팩도 이들과 같이 갈 수 있을 것인지, 앞으로 다가오는 일정 맞춰 어느 정도 주가 변동성 보여주다가 다시 한번 크게 치고 올라갈 것은 기정사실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전량 매도하는 것이 아니라 칠십 퍼센트 수익을 확정 짓고 나머지 물량 삼십 퍼센트로 우리가 추가적인 수익을 가져갈 겁니다. 어떤 종목이든 간에 똑같은 구간에서 매수하고 매도했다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이 조정 구간들 대응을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수익률은 하늘과 땅 차이겠죠. 합병 때까지 바라보시던 상장 폐지가 되던 간에 힘들게 올려놨는데 그대로 떨어지면 배만 아프기 때문에 내일 아침 아홉 시 시초가에 LIVE 방송 진행을 하고요. 현재 공지사항을 보시는 분들, 단 한 번도 생방송 시청을 해보지 못하셨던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입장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LIVE 방송 링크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기재해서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오늘 상장했던 페스카로 같은 경우에도 오늘 아홉 시에 생방송을 진행을 했고요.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려서 백오십사 퍼센트 수익률 챙겨갔습니다. 제가 이렇게 정확하게 매도 타점을 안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신 분들은 정말 반성해 주셔야겠죠. 물론 백 퍼센트 전량 매도했던 거 아니고 페스카로도 오십 퍼센트 분할로 수익을 확정 짓고 넘어간 거긴 합니다만, 항상 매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매도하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 주식 계좌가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평일이기 때문에 내일 출근하고 집안일 하느라 정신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질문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생방송은 삼십 분 안에 마무리가 될 거고요. 제가 열 시 이전에 여러분들 빠르게 매도 타점 안내드릴 수 있도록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유진스팩 십이 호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영상 시청했다라는 것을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일 차 매도가, 앞으로 합병 협상 일정들까지 정리해서 문자로 남겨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상황에 알맞게 저한테 받아가실 수 있는 것들은 전부 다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청약 관련해서는 따로 언급을 드리지는 않을 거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번 일 차 매도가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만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유튜브 녹화 방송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저와 생방송에서 직접적으로 소통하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유진스팩 십이 호 문자 보내주실 때 십이 호만 적어주시면 안 돼요. 최근에 삼성스팩 십이 호도 상장이 됐고 앞으로 다가오는 일정에 맞춰서 관련 자료들이라든가 매도 타점들 문자로 송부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유진스펙이라고 적어주셔야지 누락되지 않거나 다른 자료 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꼭 유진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하실 수 있다라면 LIVE 방송 시청하시면서 앞으로 상장할 스펙주들 관련해서 그리고 공모주들 관련해서 한번 디테일하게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원익홀딩스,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 한번 다룬 적이 있었는데, 자, 원익홀딩스 매수가가 이천백육십오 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가 구천칠백삼십 원, 구천칠백삼십 원인데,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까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육 차 매도 이후에 칠 차 매도가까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삼백사십구 퍼센트 이상으로 더 치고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현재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도 요거는 추천드린 지 삼 차 매도가 만에 이백삼십 퍼센트까지 치고 올라갔습니다. 자, 매수가 여기 제가 반등 움직임 나와줬었을 때 이만 천백오십이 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서 지금 딱 칠만 원, 칠만 원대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오리엔탈 정공, 이거는 상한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만 천 원대가 넘어가고 있어요. 자, 삼천 원대부터 여기도 상한가, 오늘도 상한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이 이백오십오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녹화방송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공부하실 수 있게 매도 이유까지 같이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녹화방송으로도 수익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생방송에서도 수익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삼 칠칠칠사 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아홉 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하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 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함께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 하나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LIVE 방송까지 참여를 해주신다라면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아홉 시 땡 치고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요러한 종목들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보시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답변 주신 것들은 제가 내용을 잘랐습니다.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보시면 일봉이 아니라 분봉이거든요. 여러분들 일 분의 차트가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겨나가고 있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 자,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죠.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십 퍼센트입니다. 항상 십 퍼센트 이하로 이렇게 자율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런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살펴볼 건데, 자, 지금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돼요. 하루에 십 퍼센트씩 꼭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셔서 목표 수익률 십 퍼센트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위에 보시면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겠죠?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여러분들 추가를 해드릴 거고요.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 나온 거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 장 시초가에 매수하자마자 바로 급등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게 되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시라고 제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는 드리고 있는 거고요. 왜냐면 장이 아홉 시에 우리가 시작을 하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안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중장기, 중장기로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 보내주시면 안 돼요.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십 퍼센트 하루에 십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문자로 종목이라고, 문자로 종목이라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 문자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주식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돈 버는 거 절대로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수 있다라는 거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